우리는 왜 다른 사람의 사소한 말 한마디에 하루 종일 신경을 쓸까요? 거절해도 괜찮은 부탁을 왜 억지로 들어주며 에너지를 낭비할까요? 그리고 나를 싫어하는 단 한 사람 때문에 나를 좋아하는 9사람을 잊어버리는 어리석은 짓을 반복할까요? 인간관계에서 오는 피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보통 더 노력하는 법, 더 잘 지내는 법을 배웁니다. 하지만 만약 그 모든 노력의 방향이 잘못되었다면 어떨까요? 오히려 무언가를 더 하는 것이 아니라 단 하나를 버리는 것만으로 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말입니다. 여기 인간 본성과 관계의 고통을 누구보다 날카롭게 꿰뚫어본 철학자가 있습니다. 냉철한 현실주의자이자 고독의 대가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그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불행한 이유는 모두가 미친 듯이 매달리고 있는 쓸데없는 짓 딱 한 가지 때문이라고 말이죠. 오늘 쇼펜하우어의 지혜를 빌려 당신의 인간관계를 극적으로 편안하게 만들어줄 그 쓸데없는 짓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버릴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우리가 당장 버려야 할 쓸데없는 짓, 그것은 바로 타인의 시선과 평가에 집착입니다. 조금은 허무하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남들 신경 쓰지 말라는 그 말은 너무나 뻔한 조언처럼 들리니까요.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 문제를 훨씬 더 근원적으로 파고듭니다. 그는 인간의 가장 큰 약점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지나치게 신경 쓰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왜 이것이 쓸데없는 짓일까요? 첫째, 타인의 평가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져도 상대방은 자신의 경험과 기분, 편견에 따라 나를 멋대로 해석하고 평가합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내 감정의 주도권을 넘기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둘째, 그들은 생각보다 당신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자기 자신의 인생이라는 연극의 주인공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두 그 연극의 관객이나 엑스트라처럼 보이죠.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 자기만의 연극에서 주인공을 맡고 있다는 사실을요. 그들은 당신의 행동을 잠시 스쳐볼 뿐 곧 자신의 인생이라는 무대로 돌아가기 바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찮은 존재인지 안다면 남들의 시선 따위는 신경 쓰지 않을 것이다. 결국 타인의 평가에 집착하는 것은 실체도 없는 유령을 두려워하며 내 인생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행위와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긋지긋한 쓸데없는 짓을 어떻게 버릴 수 있을까요? 쇼펜하우어는 두 가지 처방을 내립니다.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긍지와 자발적 고독입니다. 먼저 평가의 기준을 타인이 아닌 나 자신에게 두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자신의 가치를 타인의 판단에 맡기는 것은 노예와 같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하루 내가 한 선택과 행동에 대해 스스로 만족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이나 칭찬은 그저 보너스일 뿐 내 가치를 증명하는 척도가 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처방은 자발적 고독을 즐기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에 지쳤을 때 우리는 억지로 다른 모임에 나가 기분을 풀려고 하지만 이는 오히려 에너지를 더 고갈시킬 뿐입니다. 쇼펜하우어에게 고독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니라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온전히 나를 만나는 위대한 시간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 처방을 통해 타인의 시선이라는 감옥에서 걸어 나오는 순간 당신은 진짜 자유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일 필요가 없으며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상처받지 않을 권리가 생깁니다. 나의 신념에 따라 행동하고 나의 가치에 따라 결정하는 삶. 이것이 바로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인간관계의 고통을 넘어선 극적인 편안함의 경지입니다. 오늘 당신을 피곤하게 했던 수많은 시선과 평가들, 그것들은 사실 당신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밤만큼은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온전히 당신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삶의 핵심을 읽다 책 읽어주는 남자 포인트 페이지였습니다. 당신의 평온한 밤을 응원합니다.